이게 지렁이 맞아?
응.
아닌데? 지렁이가 아니잖아.
아닌 것 같다. 지렁이가 아닌 것 같다?
응.
머리가 저쪽이야. 아메바인가?
이거 뭐냐 이거?
머리가 세모야.
나 처음 봤는데? 지렁이 아니잖아, 봐봐.
저쪽 머리가 세모라고.
응.
뱀은 아닌 것 같아.
뱀은 아니지. 뭐야? 물고 뭐하지? 이게? 달팽인가? 민달팽 아닌데, 민달팽이 이렇게 클 리가 없는데? 어, 처음 보는 거요? 이게 뭐지 이게? 나 태어나 처음 봤는데 이거?